선생님 안녕하세요. 평생 주식사업 고품격 무료 대시세 스윙 매매 트레이딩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뉴스거리가 또 하나 나왔는데 좀 관심이 가는 뉴스가 있어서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주산업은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된다. 제가 우주산업 봐야 된다. 계속 4월에 매집해놔야 된다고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우주산업. 우주산업 어제 뭐 리포트가 나오면서 다시 우주 쪽에 계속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계속 그런 움직임을 박스권으로 계속 움직이는 그런 게 나오고 있는데 5월에 만약 우주항공청 얘기가 또 나오면 또 튀어 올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주산업은 제가 얘기했지만은 저점 매수 조건 양봉에 사면 안 된다. 지금 시장은 양봉에 사면 안 돼요. 세력들이 영악해졌기 때문에 양봉에 사면 안 됩니다. 음봉에 사야 돼요. 음봉에 사면 매집하실 분들은 한번 매집하세요. 뭐 카이도 뭐 9조 우주 뭐 수주할 것이라고 목표로 잡았다는데 뭐 그걸 모르는 거죠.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기관 수급이 들어온다. 그래서 제가 기관 수급 따라다니는 거예요. 기관 수급이 들어오면은 뉴스를 띄우고 올린단 말이에요. 걔들이. 뭐 리포트를 띄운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기관 수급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하나 나왔어요. 해커 조직이 방산업체 10곳을 털었답니다. 협력업체. 근데 지금 또 희한하게 딱 맞아떨어지는 게 어제부터 보안기업이 IR 기업, 공동 IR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프라이빗 뱅크 대상으로 6개 기업이. 그렇기 때문에 보안도 앞으로 강조될 가능성이 있다. 보안도 제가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던 섹터인데 이제 사이버 보안이 본격적으로 수면 위로 올라올 수 있다. 왜? 방산이 뚫렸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금 방산이 거의 세계 최강 쪽 제가 방산을 되게 좋게 보고 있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제가 96,000원 추가 지금 20만원 넘었죠. 근데 이게 지금 해커가 털었다. 협력업체를 털었대요. 협력업체를. 근데 협력업체들이 자료를 많이 가지고 있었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안 쪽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종목 선정을 할 때 우량주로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우량주로만. 그래야지 우리 사장님들이 스윙으로 접근을 하실 때 안전하게 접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개인들이 너무 많이 탄 거, 막 전문가들이 막 얘기 나왔고 막 썸네일 띄우면서 막 어그로 끌어갖고 막 개인들이 막 많이 몰리는 막 반도체나 막 그런 쪽은 흔들림이 엄청 심하기 때문에 아무리 저점 잡아도 뭐 저점 제가 잡는 방식대로 하면은 저점은 잡힙니다만은 변동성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호가 움직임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실적주에, 실적 바닥주에 집중하고 있다. 실적 바닥주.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이런 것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올려놓은 종목들은 양봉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제가 얘기했죠. 양봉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관심이 없을 때 사라. 관심이 없을 때 음봉 매수, 종가 매수를 추천드립니다. 종가 매수. 장중에 사지 마시고 한 3시 한 15분에서 19분 사이 4분 안에 승부를 봐야 된다. 비중 베팅을 하는 게 좋아요. 비중 베팅. 확실한 종목에는 비중 베팅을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다 실적. 이쪽 파동도 이것도 3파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나죠? 한 1파, 2파, 3파, 4파, 5파 나죠? 그러면 이제 분명히 쉰다. 쉴 때 우리는 주도 담으면 돼요. 자, 보시면 이제 시가총액이 다 3천억 이상이고 기관수가 빵빵한 것들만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10분봉으로 봤을 때 타점이 안 잡히면 5분봉으로 이렇게 타점을 잡으시면 됩니다. 5분봉으로 타점 나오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타점 잡으시는 겁니다. 이렇게 5분봉으로 이렇게 5분봉으로 타점 이렇게 누를 때 사시는 거예요. 누를 때 눌러서 거의 종가 매수를 추천드립니다. 종가 매수. 잘 보세요. 차트 흐름을 이렇게 올렸다가 누르고 다시 올리고 종가, 또 올리고 그리고 종가 올리고 이렇게 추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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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제가 올리는 거 현대로템, 방산, 한화엔진, 기아, 현대미포, 조선주 중에서 아직 좀 덜 오른 거 보면은 현대미포 이런 게 있겠죠. 18% 올랐어요. 18%. 음식료 업종, 음식료 업종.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있는 종목들로 일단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게 부담 없는 자리. 부담 없잖아요. 월봉 13% 올랐어. 이거는 월봉이 이제 10%도 안 올랐습니다. HK 이노엔 이것도 실적이 아무 지금 리포트가 나오는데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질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종목들로 매매, 여기 스윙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알려드린 타점으로 저는 대한민국 제가 시청자층은 20대에서 60대 이상까지입니다. 왜? 여러분들 주식은 평생 하셔야 돼요. 왜? 앞으로 물가는 계속 올라갑니다. 앞으로 물가는 계속 올라가요. 짜장면 값 10,000원 금방 온다. 2만원, 3만원? 지금 뭐 미국에 뭐 보니까 뭐 물가가 뭐 한식 식당이 뭐 44,000원이라는데 우리나라도 그런 시기가 옵니다. 분명히. 왜? 선진국, 선진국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다 퍼올리고 있죠, 지금. 갈수록 서민들이 살기 힘든 시대가 온다. 주식 안 하고서는 살기 힘든 시대가 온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실적이 되는 지키는 종목 기업들을 투자를 해서 같이 돈을 벌어 나가야 되는 겁니다. 저는 항상 바닥에 있는 뭐 이렇게 외계선에서 멀지 않은 것들을 주로 매매를 합니다. 저는 조건 검색식 마스터예요. 제가 원하는 종목들을 다 위치에서 다 잡아낼 수 있어요. 네, 조건 검색식은 8년을 넘게 연구한 사람입니다. 상한가 연구만. 제가 올려드린 수익 뭐 인증 영상 보면 거의 막 30%, 막 50% 막 그렇게 나오고 막 100% 막 그렇게 나와요. 왜? 바닥에서 잡기 때문에, 바닥에서 잡기 때문에. 실적 기대주로 바닥에서 잡기 때문에. 아시겠죠? 저와 계시면 부자 된다고 확실합니다. 주위에 많이 알려주세요. 자, 카톡 오픈 채팅 평생 주식 사업 무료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장님들끼리 소통 많이 하시고요. 저도 한 번씩 조언을 드립니다. 저와 함께 계시면 부자 된다 확실합니다. 전 국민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평생 주식 사업은 계속됩니다. 쭉.